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만화 영상이 아닌 게임 영상이란 거 이해해주세요. 자, 오늘은 컨콜협 공식 맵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뭐 할 거냐면 제가 건물 좀 만들었거든요. 그거들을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5초소입니다. 초소도 만들었어요. 초소. 건물 같은 거. 여기 초소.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 CCF 41. 소리 좀 줄일게요. 이건 6초소고요. 예. 예, CCF 방송국 뒤에만 예쁘지. 예. 점점. 이거, 그리고 이거 몇 초소야? 2초소. 예. 그리고 나머지 초소들은 거의 공개한 것 같네요. 이게 뭐냐면 이거 우주선이에요. 우주선. 우주선 그냥 심심해서 다른 맵에 만들려고 했는데 모르고 컨콜협 맵에 들어와가지고 잘못 설치했어요. 이거 딴 데서 설치하려 했는데 모르고 여기가 컨콜협 맵이라는 걸 모르고 여기서 설치해버렸네요. 컨콜협 맵이라는 거 모르고. 이건 관제탑이고요. 딴 맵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설치하려 했거든요. 근데 모르고 컨콜협 공식 맵에 들어와가지고 여기다 설치를 해버렸어요. 이따가 부숴야겠어요. 아, 안 부숴야지. 저도 추억. 네. 아, 그리고 하나 더 만들었는데 미끼 구멍이라고, 제 이쪽 앞으로 쭉 가면은 이렇게 일자로 파져 있는 구멍 있잖아요. 이게 제가 미끼 구멍이라는 건데, 잠깐만요. 이게 미끼 구멍이란 거거든요. 잠깐만, 참고로 잠깐만요. 여기 미끼 구멍을 어떻게 사용하냐면은, 저 만약에 이렇게 좀비가 있는데, 잠깐만요. 만약에 이렇게 좀비가 있어요. 저 creeper 좀 조심해야겠네. 자, 그리고 여기 좀비가 있어요. 그럼 여기에 빠지는 거예요. 이 미끼 구멍에. 미끼 구멍에 빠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구멍 저쪽, 아, 뭐야. 아, 팬텀. 아, 저 팬텀 진짜. 뭐야, 나 피가 왜. 자, 이렇게 미끼 구멍. 만약 저 딴 데로, 아, 진짜 저 팬텀 진짜. 뭐야. 얘는 어떻게 넘어왔어? 아, 뒤에 있는 얘들인가 보다. 자, 이렇게 좀비들이 저쪽에 몰려오면은 할 수 있는 거예요. 팬텀 진짜. 자, 이게 몰려오요. 떨어져. 아, 뭐야.
아, 그냥 뭐가 떨어지는데? 아, 팬텀 같은 얘인가? 팬텀? 팬텀인가? 어. 이거 보였을 때 때리면서 죽일 수 있어요. 그 철골렘을 소환해서 죽일 수도 있고요. 잠깐만, 뭐야? 아, 계속 누가 밀치는데? 잠깐만. 아, 팬텀인가 보다. 잠깐만요. 바꿀게요. <laughs> 잘못 바뀌었어. 자, 됐다. 좀비도 있으면 이렇게 죽이면 되는 거예요. 이게 미끼구멍이란 거예요. 뭐 이제 동족의 살을 갖고 있는, 아니, 들고 있는. 아니, 진짜 방금 뭐였지? 뭐 팬텀인가? 뭐 철골렘을 손에서 죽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이렇게 공격을 할 수도 있고, 활 같은 거나 칼이나. 오케이. 근데 만약에 저 끝 공간인, 뭐야 저거? 어? 저거 왜 있지? 만약 저쪽 끝 공간에 이쪽에서 이렇게 침투하면은, 저쪽 초소도 있으니까 만약 얘들이 저쪽 구멍으로, 아, 이쪽으로 침투를 하면은, 저 앞으로 가면은 초소랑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뭐 초소에 있는 사람들이 공격하는 거예요. 뭐야? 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다. 네. 자, 오늘 그러면 이렇게 여기 소개 다 했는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막 넣을게요. 자막.